안녕하세요. 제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한대앞역이 가까운 사동 빌라 현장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 구조이며 안방엔 화장대 공간과 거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거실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서부 욕실 앞은 아담한 화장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 욕실이며 거울 뒤론 수납이 가능하고 욕실창이 구비되어 습기 찰 걱정 X. 긴 구조로 지어진 남향집이에요. 집 내부 전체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는 열전도율이 높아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장점이 있습니다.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입니다. 위아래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아일랜드 식탁이 구비되어 별도의 식탁 자리가 필요 없어요. 밝은 남향 거실입니다. 촬영날 비가 와서 날이 어두웠지만 많은 조명과 간접 등으로 어둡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은 베란다가 구비된 방입니다. 크진 않은 구조이지만 꺾임없어 가구 배치가 수월한 방이에요. 세탁 건조기 자리가 충분한 베란다를 끝으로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